백화점, 스타필드, 대형마트, 스타벅스 브랜드 매장들의 매출이 브랜드 가치나 물건이 좋아서만 매출이 높은 것은 아닙니다. 장사가 잘 되는 모든 매장의 상품들은 그 매장을 설계한 사람들이 인지했든 인지하지 못했든 간에 적절한 으로 최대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명품 매장들을 지겨울 정도로 다녀본 헐리우드 슈퍼스타 안젤리나 졸리는 동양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 편집샵에 어떤 매력에 반하게 되었을까요? 얼마 전 안젤리나 졸리가 아들의 입학 문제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졸리와 아들의 행방은 뉴스를 통해서 자주 소개되었고 저는 뉴스를 보던 중에 반가운 매장을 보게 됐습니다. 서울 중구 소공로에 위치한 신세계 백화점을 찾은 안젤리나 졸리는 신관 육 층에 있는 남성 전문관에 머물렀는데 그곳에 있는 수많은 매장 중 분더샵이라는 매장에서 남성용 티셔츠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이 분더샵 매장의 조명 프로젝트를 몇 년 전에 기획하고 진행했었는데 뜻밖의 행운, 절친한 벗이라는 뜻을 가진 분에서 출발한 분더샵은 최고의 브랜드와 최신의 트렌드 상품을 제안하는 국내 최초의 럭셔리 편집 매장입니다. 광고 아닙니다. 어쨌든 이 분더샵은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부터 국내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다양한 패션 브랜드를 소개하는데 신세계 본점 육 층에는 분더샵이 아니더라도 이브생로랑, 루이비통 등 최고의 명품 매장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리는 왜 유명 매장들을 다 제쳐두고 분더샵을 선택했을까요? 명품 매장들의 조명 설계를 종종 진행했었지만 분더샵의 매장 조명 설계는 그 중에서도 독특했습니다. 대부분의 명품 매장은 고급스럽고 럭셔리함에 초점을 맞추는데 조명 설계도 그에 맞춰서 상품을 돋보이게 하면서도 고객들에게 품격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방식을 주로 선택합니다. 그러나 분더샵의 분위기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고급스러움보다는 트렌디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조명도 그에 맞춰서 컬러풀한 색감을 동적으로 공간에 적용했습니다. 트렌디한 분더샵의 이미지를 조명으로 좀 더 더하기 위해서 저는 과감함을 선택했는데 안젤리나 졸리는 이 과감함에 매료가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옷이 예쁘기도 했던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다른 명품 매장의 옷들은 예쁘지 않았을까요? 또한 조명뿐만 아니라 분더샵의 또 다른 성공 요소를 알 수 있었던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신세계 분더샵의 조명 설계와 공사가 완료된 후에 저는 조명의 컬러 세팅을 하기 위해서 야간에 분더샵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분더샵 입구에 세울 그림을 외국 화가가 작업 중이었는데 백화점 운영시간 종료 후에 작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 넓은 공간에는 그 화가와 저 그리고 일부 작업과 관련된 사람들만 있었습니다. 근데 그 화가가 갑자기 가져온 음악을 크게 틀더니 홍대 클럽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화려한 춤을 추면서 알록달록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들었는데 그 화가는 지드래곤의 친구라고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개성 있는 사람들과 컬러풀한 조명이 모여서 안젤리나 졸리의 마음을 빼앗았던 분더샵이라는 트렌디한 매장이 탄생했던 겁니다.
백화점, 스타필드, 대형마트, 스타벅스 브랜드 매장들의 매출이 브랜드 가치나 물건이 좋아서만 매출이 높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조명으로 매장의 브랜드를 확실하게 각인시키고 상품을 정확하게 타겟팅해서 고객들로 하여금 구매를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소개팅을 할 때 메이크업을 최대한 매력적으로 하고 나가서 사람을 유혹하듯이 장사가 잘 되는 모든 매장의 상품들은 그 매장을 설계한 사람들이 인지했든 인지하지 못했든 간에 적절한 조명 세팅으로 최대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매장과 상품을 메이크업 할 수 있는 방법을 누구보다 구체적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